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샬롬, 평안하십니까? 시월 십칠일 화요일 큐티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찬양한 바울은 이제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을 위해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찬양했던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 헬라어 원문의 한 문장이었던 것처럼 바울의 기도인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도 원문에서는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성도들이 모든 영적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욱 친밀하고 인격적으로 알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먼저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늘 기도의 대상에 대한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이어지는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지혜와 계시를 위해 간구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믿음과 사랑에 있어서는 훌륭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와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계시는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혜는 사물의 본질에 대한 통찰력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역을 이해하는 일반적인 이해력을 뜻합니다. 또한 계시는 하나님의 심오한 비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는 마음의 눈을 밝게 하셔서 세 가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는데요. 부르심의 소망과 영광스러운 상속의 풍성함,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위대하고 엄청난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세 가지의 형태로 나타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일으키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셨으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든 것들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이러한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가 교회를 충만하게 하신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 안에 내재하시고 교회로 하여금 충만하게 하셔서 교회가 자신의 분량까지 완전해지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회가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에 의해서 충만하게 된다는 점에서 그리스도의 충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는 한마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욱더 알기를 사모하라는 권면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갖기를 간구하고 있고, 마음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영광스러운 유업의 풍성함을 깨닫기를 기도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베푸신 크신 능력을 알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소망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심겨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과 이웃과 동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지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리는 바울은 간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로 다짐했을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깊이 경험하며 말씀 안에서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내용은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입술로는 고백하면서도 마음과 삶의 모습으로 다른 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의 직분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기능적인 구분이지 결코 세상적인 계급이 아니며 모든 성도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한 지위를 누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교회에서의 모든 사역을 질서 있게 감당하라고 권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인정하면서 동시에 그 모든 권위의 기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